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전기차 캐즘에도 과거 확보한 수주 잔고 때문에 이 수주 잔고로 인해서 매출로 산입이 되면서 역대급 실적, 이 역대급 실적이 나왔고 전고체, 전지 소재 및 부품 장비 시장을 선점하는 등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가고 있는 씨아이에스, 이 씨아이에스 주가 흐름 그리고 이슈도 화-, 체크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의 영향과 그리고 정치적 리스크가 크게 작용을 하면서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 공포지수 있죠. 요 공포지수가 크게 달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다면 지금 구간이 바로 차트상 바닥 구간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바로 요 금맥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포트폴리오에 이런 대시세 종목 하나 넣어두셔서 돈 좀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차트를 좀 먼저 볼게요. 씨아이에스. 어, 뉴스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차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차트를 좀 볼게요. 일봉상 차트를 보면 이 종목 지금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다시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보세요. 이게 금맥 차트예요. 금맥 차트. 금맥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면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말에 요렇게 금맥을 짚습니다. 금맥을 짚었다. 세력들이 신호가 왔다. 무슨 신호냐? 대시세에 대한 신호다. 그리고 나서 시세가 나왔지만 여기서 다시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대시세가 나오려다가 안 나왔어요. 나오려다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요 구간에 갇혀 있는 거거든요. 요 구간에. 이러다가 한번 딱 터지면 어디까지 가느냐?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 구간이 어디냐? 바로 역배열인 상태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여기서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여기를 봐도 똑같아요. 일봉상 봐도 자리에서 여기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고 여기서 올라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거의 이 년 가까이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년 가까이를.
그러면 제가 이거 지금 개미털기가 나오질 않고 있어요. 개미털기 아직 안 나왔는데 이거 개미털기 한번 나오면 여기 한번 찍고 요, 여기 있죠. 금맥. 금맥 한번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된 이상. 그러면 자, 보세요. 이 중심선과 지지라인 요 가운데에서 뭐가 들어가냐면 세력들의 매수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굉장히 여기가 매수가 많이 들어갔어요. 매수가 굉장히 들어왔어요. 그러면 바닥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잖아요. 밑에 물량들이 많으니까. 한번 딱 트리거만 작동이 되면, 그러니까 트리거만 딱 누가 눌러주면 얘는 빵빵빵빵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애예요. 뭐 이슈도 그렇고요. 갖고 있는 게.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요 구간에서 터지는 요 올라가는 요 구간만 딱 잡아내면 얘는 빵빵빵 올라갑니다. 어디서? 바로 역배열인 상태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올라가는 게 맞아요. 여기서 올라가는 게 맞아요. 작년 여기서 있죠. 여기서 빵빵빵 올라가기에는 올라가는 게 맞는데 여기서 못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서 압축이 되고 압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만큼 올라갈 게 지금 이만큼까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높아졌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지금 구간이 지금 구간에서 방향을 정할 것이다. 무슨 방향을 정하냐? 여기서 올라갈지 내려갈지에 대한 방향. 자, 떨어지면 어디까지 가나요? 여기까지 내려간다라고 했잖아요. 여기 이 금맥 차트 아마 십 퍼센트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개미털기 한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아예 그냥 바닥에서 잡겠다. 왜냐면 여기서 올리는 게 사십 퍼센트다. 여기서 내렸다가 올리면 칠십 퍼센트거든요. 여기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나가 그 세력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야겠어요? 이렇게 하겠어요? 저는 이거 할 것 같은데요. 칠십 퍼센트? 그러면 내렸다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한번 개미 털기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죠. 그때가 바로 세력들이 매수를 할 때다. 신호가 딱 오면 그때가 딱 매수 타이밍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올릴 가능성도 뭐 배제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 있죠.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여기서 방향이 나오거든요. 지금 보면 조금 박스권 안에 갇혀있는 듯 하잖아요. 여기 지금 조금 내려갔었지만 박스권 안에 있으면 여기서 요 박스권 딱 뚫어내는 그 자리 있죠. 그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지금 어디예요? 박스권 바닥이잖아요. 더 내려가면은 개미털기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차트상. 그래서 제가 이 씨아이에스 핵심 자료 좀 따로 준비해놨는데, 자 보세요. 씨아이에스. 자, 차트 분석이 들어갑니다. 차트 분석. 이게 일봉상 차트 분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요 박스권에서 어떻게 나와야 될지 요거를 지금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항상 일봉에서 차트 분석, 그러니까 기준봉 잡을 때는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으라고 했어요. 매수 매도 타점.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구간에 왔을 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요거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근데 지금은 바닥이 아니에요. 당연히 내려오면 여기서 사면 돼요. 근데 얘가 올라갈 가능성도 높, 납, 이게 없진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자리에서 치고 올리면서 이 박스권을 뚫고 올라갔다. 그러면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이 기준봉 잡고 매수 매도 타점 제가 다 그려놨으니까 요거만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바닥에서 잡았다. 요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다. 이 고급 정보가 뭐냐면 한마디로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다. 그러면 얘가 딱 뚫어 올릴 때 있죠. 시세가 터지기 직전. 이때 나오는 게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나왔다라고 하면 어? 요거 시세가 나올 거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안 나오고 그냥 올라갔다 그러면 어? 어느 정도 정리가 들어가야겠다. 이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나와야 시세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대시세를 잡아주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뭐다? 금맥 차트 설정이다. 금맥 차트 설정. 자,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 제가 다 알려드렸잖아요. 여기서 나오잖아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세력들의 신호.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 터치, 여기 신호. 그러니까 요 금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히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예요. 이쪽으로 씨아이 또는 링크 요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모든 분들께 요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요렇게 텔레그램 링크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계시잖아요. 바쁘신 분들, 제가 여기다가 차트 분석이랑 이 고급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 자료도 올려줬지만 그래도 요거만 봐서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차트 분석 고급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포기만 하지 마세요. 그럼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급등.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들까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씨아이, 씨아이에스잖아요. 그러니까 씨아이 또는 링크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텔레그램 링크, 요 무료 나눔 채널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십사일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조 원 규모의 유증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조정이 나왔고요. 근데 여기서 또 공매도까지 나오면서 많이 밀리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사실 뭐 타이밍이 좋지 않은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정치적 리스크에다가 미국과 러시아의 휴전에 대한 이슈가 나오면서 타이밍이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여요. 산불은 이제 주부를 잡으면서 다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봤는데 좀 아쉽죠. 하지만 저는요, 이 삼성 에스디아이의 유증이 저는 이거는 뭐 정말 좋다라고 봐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위기다라고 느낄 때 이때 투자가 들어가면서 다른 기업들보다 좀 앞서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앞서갈 수 있다. 앞서 나갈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보여진다는 겁니다. 자, 유증으로 라인을 늘린다? 자, 이런 게 바로 투자다라는 거죠. 투자. 투자. 어차피 이제 전기차 시대는 도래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전고체, 자, 어떻습니까? 안전한 배터리가 나온다? 이러면 글로벌 자동차 그룹들도 분명히 이 전고체에 대한 이슈는 다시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는 이슈 나올 수 있는 바로 요 로봇, 여기, 여기도 써있죠. 로봇 배터리. 이 로봇 배터리, 그리고 드론. 저는 드론도 여기 들어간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에스에스까지. 자, 로봇, 드론, 이에스에스까지. 이 전고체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저는 분명히 큰 흐름이 한번 나올 것이다. 큰 이슈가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큰 트리거는 당긴, 당겨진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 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